원래는 틈새라면 더 좋아하는데 틈새라면 안 팔아서 열라면으로. 쪼개고 싶지 않은데 안 쪼개면 항상 잘 안 들어가요. 배터리가 없다는 핑계로 이제 쉬어볼게요. 여러분 물도 이렇게 많이 드셔야 됩니다. 이제 시간도 여섯 시라서 슬슬 저녁 메뉴를 정해야 되는데 혼자 살면은 밥 먹는 것도 좀 일인 것 같아요. 저는 누가 옆에서 떡볶이 먹자, 뭐 돈가스 먹자 이렇게 하면 잘 따라가서 다 잘 먹는 편이거든요. 근데 혼자 있으면 뭔가 뭘 떠올려도 잘 안 끌려. 그래서 지금 약간 배가 고픈 것 같기는 한데 뭘 먹으면 좋을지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되게 자주 가족톡에 물어봐요. 오늘 뭐 먹었어? 이렇게 따라서 먹으려고. 아니면 뭐 저녁 메뉴 추천해주세요 이런 거나. 음, 뭐 먹지? 일단 마트 가서 생각해. 뭘 먹고 싶은지는 눈으로 보고 끌리는 걸 산다. 엄청 커다란 양배추. 이거 오코노미야끼 먹으려고 산 건데 한 십 인분 나오겠는데?
이게 에그마요에서 제일 귀찮은 과정입니다. 어? 약간 반숙 같은데? 큰일 났다. 아! 반숙도 괜찮나? 이거는 여기 놔주고 두 번째 계란. 오. 유튜브 보면 다들 흰자 노른자 분리한 다음에 분리해서 으깨서 나중에 다시 섞던데 어, 왜 분리해서 으깨는 거예요? 나중에 다시 섞잖아. 그거 약간 궁금했어. 삼십 초 정도 더 했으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나쁘지 않아. 자, 한 스푼. 뭔가 허니머스타드 냄새 맡으니까 오, 오리고기 먹고 싶네요. 저희 집은 허니머스타드랑 오리고기 같이 먹거든요. 이거야. 근데 좀 속을 파내야 되나 원래? 오, 됐다. 오호. 와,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한 개. 흰우유까지. 냠냠.
좋은데. 같은 노스펠입니다. 사이즈 예쁘지 않나?
음.
카드 모으고.
이게 계란도 맛있는데 제가 빵 속 파서 먹었었잖아요. 그냥 빵 자체가 맛있어 이미. 약간 버터?
이거거든.
뭔가 옥수수?
정말 깝치지 말라고.
뭐 약간 아무튼 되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
서울도 가보니까.
공부하다가 발견한 저의 낙서. <laughs> 제, 제 그때 감정인가 봐요. 뭔가 많이 힘들었나 봐. 그나저나 배가 고프네요. 방금 에그마요 샌드위치를 먹긴 했는데 뭔가 조금 먹었더니 위가 활동하기 시작해서 갑자기 더 배고파진 것 같아. 음, 맛있군.
아, 이렇게 또 새벽에 폭식해버렸다. 정말. 뭐 인터넷 보니까 아침에 시리얼 먹는 게 안 좋다고 하던데. 근데 뭐 맛있어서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Codos van a doblarse hacia adelante, no hacia afuera. Eso es. Empuja la barra y de nuevo, bájala, frena la bajada, abre el pecho y empuja desde debajo de la axila. Bien.
약간 냉털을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다 썰어 넣어서 오코노미야키 해먹으려고요. 응. 진짜 대박 아니에요? 진짜 커. 칼이 났다. 이 정도? 뭔가 비주얼이 맛있을 것 같지가 않네요. 어떡하지? 이게 뭐야? 이런 건 과감해야 돼. 야, 오, 오, 어? 맛있겠는데? 와, 오코노미야키, 오코노미야키 같은 거랑 불닭볶음면 너무 맛있겠다. 같이 먹으면.
음흠. 여러분 새소리 들리시나요? 지금은 아침 여덟 시쯤이고요. 창가 쪽에서 햇살 받으면서 물 마시고 있어요. 아침 루틴. 스페인은 진짜 너무너무 건조해서 수분 관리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막 목도 엄청 타고 막 목끼리 붙어버려서 침도 잘 안 넘어가고 눈도 안 떠지고요. 그래서 저는 머리맡에 인공눈물 두고 항상 일어나자마자 넣어줘요. 안 그러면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로 건조해가지고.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이 작은 물병 하나를 천천히 다 마셔줍니다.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오, 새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이렇게 날씨 좋을 때는 카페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싶은데 내일이 시험이어서 그럴 여유가 될지 모르겠네요. 물론 지금 여유를 부리고 있긴 하지만. 지금 더 잘 들리시죠? 새소리. 너무 좋다. 한 병 클리어. 이렇게 아침에 한 병 마시고 어, 하루 중에는 보통 차를 많이 마시고요. 좀 따뜻한 차를 많이 마시고 그 다음 그냥 물 먹고 싶으면 한 병 정도 더 마시고. 엄마가 이번 겨울에 여행 오셨을 때 사다 주신 건데 아침부터 좀 속이 안 좋아서 이거 먹어볼게요. 좀 부드러워지면 굴소스가 더 맛있는데 굴소스 없어가지고 지금. 대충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뒤로 전선 밀리면 어차피 넥서스밖에 없어서.
고추 참치도. 축하 축하 축하.
와, 역시 티원.
십이 연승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보고 나니까 예.
이상이에요. 잘 기억 안 납니다, 다.
안녕.
결국 중간에 농심 레드포스에게 세트 일 패를 한 걸 제외하면 그 연승.
그 와중에서 이제 미드 입장에서는, 흐웨이 입장에서는 채굴을 어떻게든 확인을 하고요. 네. 이제 후반을 바라봐야 되는 우리 드래곤 스몰더는 집을 잃었습니다.
음.
저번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 아시겠지만 네, 뭔가 익숙한 구도죠. 네, 또 시험입니다. 또 시험이에요. 제가 <clears throat> 브이로그를 시작하기 전에도 시험이 한 세 개 정도 있었거든요. 이런 이론 시험이. 마스터 클래스도 있었고 하, 이게 끝이 없는 것 같지? 이렇게 뭔가 아 이때까지 이거 안 하면 큰일 나는데 이런 생활을 지금 한 달이 됐는데 아직도 이거 안 하면 큰일 나는데 이런 일 투성이에요 지금. <laughs> 아이고 근데 뭐 근데 그게 뭐 종강을 앞두고 있다는 뜻이겠죠. 종강 앞두고 누구나 이렇게 바쁘니까. 근데 오늘도 밤을 새야 될 것 같고 그 다음날에 분석 발표 있는데 그것도 아직 피피티를 못 만들어서 분석 뭐 발표 내용은 준비를 했는데 피피티를 못 만들어서 시험 끝나고 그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브이로그 재밌는 거 담고 싶은데 제가 지금 시험 기간이라 맨날 공부하는 것만 보여드려서 재미가 좀 없으면 어쩌나 하는데 또 시험 끝나고 좀 다양한, 다양한 거 담을 수 있게 해볼게요. 아이고 정말 둥이 보고 싶다. 하, 둥이가 너무 보고 싶다. 아니 둥이가 둥이가 생각보다 살이 꽤 있어요. 뱃살이. <laughs> 그래서 안으면 포메라니안인데 그렇게 가볍지가 않아. <laughs> 뭔가 안는 맛이 되게 있거든요. 뱃살이랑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그 쪼꼬맹이가 되게 따뜻해요. 그래서 막 이렇게 내가 뭔가 생명체를 안고 있다라는 게 되게 느껴지거든요. 그 온도에서. 그 온기? 아이고, 둥아 눈알 잊으면 안 돼.
가족보다도 더 보고 싶은 게 둥이에요. 왜냐면 저희 집에 가족 톡방이 있는데 진짜 활발하거든요. 그냥 자기 뭐 먹는지, 뭐 하는지 이런 것도 막 사진도 진짜 많이 올리고 너무너무 그게 활성화가 잘 돼 있다 보니까 뭔가 그냥 가족들이랑 항상 연결되어 있는 느낌을 받아요. 근데 내 둥이는 카톡을 못 하잖아. 둥이는 카톡을 못 하니까 음, 둥이는 어떻게 지내나 가끔 이렇게 영상통화하면은 아이고 둥아 <laughs> 오랜만이다 이런 느낌이 진짜 들어요. 둥이 보고 싶다. 둥이 보고 싶다 진짜. 제가 아침에 속 안 좋아서 죽 먹었잖아요. 누룽지 해 먹었잖아요. 근데 아직도 속이 안 좋아. 뭔가 약간 장염처럼 증상이 장염이에요 지금. 왜 그러지? 배 아파. 무슨 일인지는 대신 말할게요. 전자레인지, 테이블, 자판기. 여기가 마트보다 좀 더 싸게 파는 편이에요, 그래도. 예를 들어 이거 초콜릿 먹고 싶으면 일 유로. 이게 일 유로, 천사백, 천사백 원, 천사백오십 원? 고작 일 유로랍니다. 밖에서는 한 이 유로, 삼천 원 할 것 같아요.
잠을 다섯 시간이나 잤네요. 지금이 여섯 시 반인데 일곱 시 반에 학교 친구 연주가 있어서 지금 나갔다가 연주 보고 내일 정말 정말 마지막 음악 분석 발표 남았거든요. 집에 와서 그거 발표 준비해볼게요. 그렇게 하면 진짜 학교 시험은 정말 이제 끝.
Un estudiante no te saca así con obras de dinero. Yo creo que también porque el registro lo acompaña.
Ay, sí, es lo mismo, un poquito de espuma y... Te cojo el bolso y lo dejo ahí.
No, pero, pero ha sido como el
Buah. No sales vivo.
Salud.
Salud.
Salud. Y forza al Canut.
Coge, coge,
Esto es España, ¿vale?
Espectacular.
Eh, ¿está fumando
Eso es mejor que la, eso es mejor que la tocata de Rodrigo.
Sí, sí.
Pero cien veces mejor.
Vale, vale.
Yo te voy a coger un trozo. Madre mía, cabrón. Perdona.
Cojáis lo que queráis.
Mira, cuando era pequeño.
Sí, una, una valleta para...
너무 즐거워요, 지금.
¿Hablo o me callo?
Yo no sé, porque si vas a decir alguna barbaridad.
Mm, está bueno.
Mm. Come, come, que está muy bueno.
Yo creo que están bien cortadas.
Todo lo que quieran.
Sí.
Muchas gracias.
Ah, esto foto.
Eso, 우와.
Esto es carne de ternera aplastada, rellena de jamón y queso y luego rebozada.
Ah, qué bien.
Chaval.
Alemania con mis amigos cuando estamos Afuera a
bueno, bueno, si la pagas tú. Ahora mismo.
진짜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뭔가 나올 때 우산 가지고 나오고 싶더라. 아이, 아이 정말 다 젖었네. 방금 샤워하고 왔고요. 지금 시간이 한 시 오십 분. 내일, 내일 열두 시에 음악 분석 발표가 있어서 발표 준비를 해볼게요. 그래도 뭐 넣어야 될 내용이나 이런 건 다 가지고 있는 상태라서 피피티 만들고 대본 만들고 이것만 하면 되거든요. 한 세 시간 하면 될 것 같아요. 두세 시간? 모르겠다. 그래도 밤을 몇 번 새보니까 그냥 뭐랄까? 밤 새야 되면 뭐 새야지 이렇게 됐어요. 그 받아들이는 시간이 빨라졌어.
그러면 안 되는데 미리미리 해야 되는데. 근데 오늘 그 연주한 친구 그 연주가 그 작년에 콩쿠르 우승해서 하는 연주였거든요. 그리고 또 워낙 친한 친구여서 그거는 또 보러 갔어야 됐고, 또 보러 갔으면 또 뒤풀이 축하하는 자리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근데 재밌었어요, 엄청. <laughs> 나도 오랜만에 엄청 잘 쉬고 온 느낌이었어서 비록 밤을 새야 한다 하더라도 후회하지 않습니다. 너무 재밌었어, 진짜. 음. 아무튼 진짜 최대한 집중력을 발휘해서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어, 눈 건조하다. 어, 눈이 건조해. 눈 아파. 안약 넣어야겠다. 아이고, 이거 하면 정말 끝이구나. 너무 최고다. 음. 아, 졸라 많네. 발 아파. 그럴듯하죠.
Eh, la introducción de, de
Poco popularidad entre los jóvenes guitarristas, les interesa más para, sí, para practicar técnicamente guitarra. Es mezclado, por ejemplo, seis por ocho y tres por cuatro o ternario y binario, pero Fandango está siempre en tres por cuatro y ternario.
Tú dices, y a mí me encanta que ella ha tenido esa opción personal, ¿no? No sé si queréis comentar algo, si lo compartís. O...
여러분, 발표 끝나고 연습실에 왔어요. 오늘 발표까지 해서 이제 전 과목 다 끝났고요. 또 모두 다 합격했습니다. 와, 드디어. 진짜 너무 감동이야. <laughs> 아이.